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음, 우리 역사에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기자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기자의 본명은 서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공호백자남의 자작을 주어서 기자로 명명해서 이제 기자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죠. 근데 예, 우리는 기자가 어디에 살다가 어디에서 묻혀 있는가를 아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그게 분명히 사기권 삼십팔에는 어, 기자 이름은 서여다, 아, 이렇게 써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자가 아, 묘가 어디 있냐면 아, 몽현 기자총이 있다 그렇게 돼 있어요. 몽현이면 아마 지금 어, 그 기자가 살던 기땅 서화 동쪽에 몽성이 있습니다. 그 몽성 어디엔가 기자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 현재 기자 묘로 명명되는 것은 어, 알 수가 없습니다. 당서에서 왼쪽에 보면 당서에서 이제 에, 기를 서화로 했다라는 이제 기록이 있습니다. 근데 기자가 왜 우리한테 그렇게 어, 한족이 기자를 통해서 어, 동이를 밀어내는 작업을 했어요. 이게 이제 어디가 조선 팔도까지 밀어온, 밀리, 밀어낸, 밀어내는데 아주 중요한 포인트, 말하자면 지름목이 되는 겁니다. 왜? 주나라하고 조선 경계에 살던 어, 기자니까 지금 여기가 서화거든요. 서화. 그런데 어, 서화는 이제 주나라하고 조선 경계의 조선 땅이라면은 항성은 이제 우리가 당항성이라고 표현하는데 그건 당나라하고 신라하고 경계에 있는 어, 신라 땅이라면 그게 이제 예, 같은 지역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기자가 서화에 살다가 어, 몽성이라 하는데도 그 동쪽이에요. 이렇게 해서 요 지금 어, 서화나 몽성은 동명과 덕안 사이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백제가 패망할 때 당나라가 둔 오 도독부 중에 동명과 다간이 있습니다. 그 사이에 에, 몽성이 있고, 그리고 어, 항성도 있고 서화도 있고 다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기준 때에, 기후 때에 지금 어, 북경 지역으로 와서 어, 번조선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하북성에 와서 세웠는데 어, 기준이 이제 어, 위반한테 쫓겨서 다시 이패라고 해서 해주로 들어가서 옛 기자가 살던 땅에서 사반을 일으킵니다. 그게 이제 역사인데, 어, 기자를 이제 지금 요 가운데 한서에 보면 무왕, 내봉, 기자의 조선, 그러니까 봉했다고 그러는데 이게 말하자면 자작이라는 뜻입니다. 나라, 나라가 아니에요. 근데 그, 이 어떤 기자가 유명인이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이 기자를 어, 대륙에서 지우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위에 요사를 보면요, 요사콘 삼십 편에 동경요양부 본 조선지지 주무왕 서 기자인 거지 조선 인이 봉지에서 기자를 주무왕이 봉해서 요양까지 온 것처럼 이렇게 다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 벌써 이때는 어, 어, 그것이 어, 고려가 건국되고, 그러니까 요 나라 고려는 벌써 어, 멸망한 지 오래되고 어, 요사를 쓰면서 지금 만주의 요양을 기자가 살던 땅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것이 왜냐면 이제 어, 기자를 서경에 기자묘를 두었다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요양 어디인가에 기자묘가 있은 거죠. 지금 우리는 어, 고려 수도를 어, 개성이라고 그러면 서경이 어, 현재 평안도 평양이라고 그러는데 어, 고려사에는 압록강 북쪽에 황성이 있다고 돼 있어요. 압록강 북쪽에 황성이 있다고 그러면, 그리고 그 황성은 철령에서 남쪽으로 삼백 리다. 그러니까 철령으로부터 지금 남쪽으로는 무순과 심양 거기쯤 됩니다.
그런데 어, 그래서 어, 만주의 이제 기자가 그까지 교화를 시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어, 근세조선이 이성계가 조선이라는 국호를 명나라가 주면서 기자가 교화한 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지금 기자는 하남성에서 어, 번조선에 이제 말하자면 하북성으로 갔다가 요양, 음, 저 만주까지 왔다가 아, 조선 팔도로 들어오는 긴 여정을 <laughs> 이동도 안 하고요. 몽성에 인, 어, 묻힌 사람이 이렇게 이동도 안 하고 그냥 아, 조선 팔도에 온 것처럼 그렇게 했습니다. 기자를 얼마나 말하자면 어, 인용, 어, 인용해서 동이전을 밀어내고 싶어 했는가를 벌써 이 여실히 나타내는 거예요. 왜냐하면 한나라 이후에 하, 사마천서부터 어, 당서까지 쓴 그 직이 주로 이제 장안입니다. 근데 기자를 진화 대륙에서 지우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어, 기자를 어떻게든지 조선을 밀어내자 해서 밀어내고 동이전을 밀어내고 싶었던 거죠. 근데 기 땅을 어, 이거는 그러니까 이십오 사가 있는 한 기, 어, 기 땅에서 서여가 살다가 기자를 봉해받고 몽행을 묻혔다는 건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기자를 어, 밀어낸 것은 고구려 백제, 그러니까 백제 고구려의 패망을 감추고 싶었던 겁니다. 고구려 백제 신라가 유엔제로 오월에 있다는 걸 감추고 싶었던 거예요. 계속 밀어내는 겁니다. 근데 동이전은요, 당서까지만 동이전입니다. 당서 이후로는 동이전이 없습니다. 외국전. 그리고 지역도 어, 전혀 다릅니다. 동이는 아, 우리나라에서 어, 고구려 연방제 속에 가한인 선비가한 돌궐 가한이 진출한 헝가리 터키까지가 그게 고구려거든요. 근데 그 역사를 지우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기자를 어, 조선이라는 국호를 좀 환영과 조선이라는 두 명칭에서 조선이라는 국가를, 어, 국호를 주면서 어, 이 땅에 말하자면 기자가 온 것처럼 그렇게 됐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어, 근세사까지 기자를, 기자를 밀어낸 건데, 이 기자를 밀어낸과 동시에 백제 고구려의 패망도 밀어냈거든요. 근데 이제는 우리가 이제 그거를 밝혀서 어, 기자는 서화에 살다 몽, 어, 현에 묻혀 있고, 그리고 어, 신라도 어, 동명과 덕안에 있는 지역으로 어, 밝히는 작업이 이제 우리 할 일이라고 보겠습니다. 여하튼 어, 기자를 가지고 어, 얼마나 우리 역사를 밀어내기를 했는가 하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는 기록이 아마 이 어, 기자에 대한 기록으로 봐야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 우리 역사를 그만큼 연구를 열심히 한 동이전을 연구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